네, 오늘은 가파르게 엎어치는 스윙을 방지하는 연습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설명드려 볼 텐데요. 아마추어 분들이 가파르고 엎어치는 스윙으로 굉장히 많이 고생을 하고 계신데 이 스윙을 고치고자 옆으로 바로 내려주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이때 잘못된 동작으로 클럽을 내리게 돼서 뒷땅과 슬라이스가 오히려 나오게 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클럽을 옆으로 바로 내려주는 수직하강 연습을 할 때 주의해야 될 부분과 정확한 동작을 같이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잘못된 동작을 먼저 설명드릴 텐데요. 백스윙 top을 잘 만들고 그대로 내 몸 옆에다가 내려주는 행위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처럼 오른팔을 자연스럽게 펴주면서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우측 어깨와 머리가 오른쪽으로 기울면서 지금처럼 우측으로 기울면서 클럽을 옆으로 바로 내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처럼 어깨와 머리가 오른쪽으로 떨어지게 되면 오른쪽 뒤쪽에 뒷땅을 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몸이 오른쪽으로 기울면서 헤드도 조금 더 열려서 맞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클럽을 항상 내릴 때는 어깨나 머리가 우측으로 내려가는 이 느낌보다는 오른팔을 조금 펴준다라는 느낌으로 클럽을 옆으로 바로 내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옆에서 똑같이 보여드리면은 백스윙 top 만들고 우측 어깨가 내려간 느낌이 아니라 오른팔을 살짝 펴주면서 클럽 샤프트를 지면과 평행한 위치까지 잘 내려주는 데 집중을 해주셔야 합니다. 평행까지 잘 내려왔다면 바로 이어서 스윙을 해주시면 되고요. 더 다시 처음부터 설명드리면은 백스윙 top을 만들고 어깨가 아니라 오른팔을 살짝 피듯이 클럽 샤프트는 지면과 평행하는 위치까지 떨어뜨리고 나서 스윙을 이어가 주시면 됩니다. 오늘 키포인트는 우측 어깨가 아니라 오른팔을 조금 펴주면서 손목이 살짝 풀어지는 느낌이 나오셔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손목이 이렇게 유지하면서 내려오게 되면 샤프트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옆에서 보여드리면 오히려 더 엎어치는 스윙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손목이 살짝 늘어지는 느낌이 들어도 정상적인 느낌이니까 어깨보다 오른팔 피면서 손목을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스윙을 이어가 보시면 가파르게 엎어치는 스윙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른팔, 오른팔, 스윙.